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제가 감히 이렇게 강의를 할 자격이 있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 용기를 내어서 설 수 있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에 두 대표님께서 너무 이렇게 기술과 그리고 현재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디지털 명상이 얼마나 많이 발전해 있는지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저는 오늘 이렇게 용기를 내어서 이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고 싶은 건 사실 얼마나 잘 할 수 있는지라기보다 저희가 왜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소아청소년 환자에게, 그리고 병원에서 마음챙김, 명상을 왜 그냥 이렇게 굉장히 엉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줄기를 바라면서 조금 소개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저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소개하기에 앞서서 제가 함께 하고 있는 연구원들을 좀 소개드리고, 그리고 병원에서 저희 아이들이 어떠한 것들이 필요한지, 그리고 필요한 것들을 제가 어떻게 디지털 전환을 하려고 하는지 좀 보여드리기 전에 왜 디지털 전환을 하려고 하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연구팀에는 좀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사실 저부터 먼저 소개를 드리면, 제가 이제 현재는 삼성서울병원의 응급의학과 교수로 있다 보니까 응급의학과에서 웬 명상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사실 저는 병원에서는 이제 디지털 혁신센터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병원에 많은 서비스를 좀 더 이렇게 디지털로 전환하는 여러 가지 작업에 참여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로서 소아응급실에서 비외상 환자들이 다양한 이유로 응급실에 내원했을 때 이제 적시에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저도 이제 소아청소년과 의사가 되기 전에 이제 어린 시절에 아주 좀 심한 화상을 입어서 좀 통증으로 아주 오랜 시간 고생을 했던 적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회복하고 이제 학창 시절을 지나서 의과대학 6년, 인턴 1년, 레지던트 4년, 임상 펠로우 3년, 연구 펠로우 3년 이렇게 하면서 이제 임상 조교수가 되기 전까지 그냥 열심히, 그렇다고 대단한 일을 한 건 아닌데 그때그때 해야 할 일을 하다 보니까 제 자신을 별로 돌아볼 일이 없이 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 연구팀을 이제 3년 전부터 꾸리게 되었고, 저희 환자들을 이렇게 보면서 저희 어린 시절에 병원에서 이제 치료받던 것도 생각이 나고, 그리고 이 아이들이 사실 신체적인 치료만 받는다고 건강해지는 것이 아닌데 하는 고민을 많이 하게 되면서 저희 놀이치료사 선생님과 임상심리하신 선생님, 그리고 저희 병원에 오랫동안 환자들을 간호하셨던 전문 간호사 선생님, 그리고 다양한 학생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병만 치료를 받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마음과 몸이 다 건강한 상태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지금 오늘 얘기하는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아주 건강한데 잠깐 잠깐 아픈 감기하는 아이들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아주 복잡한 질환이나 유전 질환, 그리고 또 드물지만 어린아이 시기에도 암을 진단을 받기도 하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좀 무겁고 또 치료를 꽤 오래 힘들게 받아야 하는 아이들, 그리고 그 아이들의 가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은 사실 저희가 진단을 잘하고 또 그 진단에 맞는 치료를 잘하는 것에 대해서는 꽤 자신이 있어요. 삼성서울병원에서 잘하고 있다고 믿고 있는데 여전히 그 아이들이 병원에서 진단을 받는 과정과 그리고 치료하는 과정, 그리고 치료 후에 회복하는 과정에서 앞에 보시는 이런 다양한 서포트가 필요한데 그러한 것들을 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자신 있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외국에는 이미 Child Life Specialist라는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 이러한 전문가들이 사실 이런 의료진들이 치료를 하고 아이들의 이제 병을 낫게 해주는 동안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환자 아이뿐만 아니라 사실 그 아이에게는 또 그 아이가 아픔으로 인해서 고생하는 동생, 언니, 오빠도 있고 또 부모에게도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그래서 가족들도 도와줘야 되고 또 치료하는 과정에 진단이나 치료가 항상 유쾌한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통증과 또 치료에 동반된 통증, 그리고 진단으로 인한 통증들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들을, 정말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많이 관심을 가지는 건 아이들의 통증인데요. 물론 개인적인 이유에서도 있지만 이러한 통증은 아이들이 치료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잘 치료를 받고 회복하는데 좀 허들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통증을 잘 조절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모르는 의료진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통증을 조절하는 데 있어서 약물만으로 하는 것에는 굉장히 큰 한계가 있어요. 특히 성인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아이들에게는 쓸 수 있는 약의 종류도 제한되고 또 각각의 약에 대해서 쓸 수 있는 양도 제한이 되기 때문에 항상 충분하지 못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비약물적으로 통증을 조절하는 것에 대한 관심은 특히 소아환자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전통적으로 하고 있는 비약물적 통증 조절을 보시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명상, 마음 챙김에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는 것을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이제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미 2012년에 좀 오래된 내용이긴 하지만 성인에서 이제 비약물적으로 통증을 조절하는 가장 흔한 10가지 방법 중에 이미 meditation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NIH에서 제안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도 저희가 명상만으로도 저희가 제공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아까 뭐 명상의 1수준부터 5수준까지 대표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는데, 이런 이제 과학적으로 좀 깊이는 깊지 않지만 증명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으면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러한 것들을 전달하려면 명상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이제 임상에서 환자 옆에서 아주 기본적인 것만으로도 알려줄 수 있는 임상 심리를 한 선생님들이나 놀이치료사 이런 분들이 이제 도와줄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제 많이 지금 이제 현재 조금 노력을 하는 이제 아주 초기 시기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많이 역부족이고 전문가도 많지 않고, 그리고 질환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아이들의 필요성이 굉장히 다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진단 및 진단 치료 과정에 이렇게 개별화해서 적절한 것을 제공하기가 이렇게 사람이 다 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러한 이유로 mindfulness 그리고 명상, 사실 아주 어려운 내용이 아니더라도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디지털 전환을 해서 좀 접근을 할 수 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사실 치료의 여정은 그렇게 짧지 않습니다. 어른들의 고혈압이나 그다음에 당뇨의 여정은 거의 평생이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태어날 때부터 받는 진단 중에서도 이미 진단 시부터 그 다음에 평생 조절해야 되는 질환들도 많이 있고요. 물론 평생까지 아니더라도 최소 몇 년간은 가족 모두가 아예 진료에 참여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전 여정 가운데 참 많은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통증 하나만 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 여러 가지 스트레스도 생기고 또 힘든 일들이 있을 때 사실 저희가 아프기 전에, 그러니까 건강할 때 운동을 미리 하는 것이 좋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여정들을 이미 예상이 되는 아이들이 사실 미리 명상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게 되고 또 그냥 아주 가벼운 수준이라도 아는 아이와 모르는 아이는 그 여정이 너무나도 다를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디지털 전환을 할 것인가, 사실 거기에 대한 아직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이제 뭐 여러 가지 제가 개발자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회사들에서 이런 부분에 같이 고민을 해주시기 때문에 사실 저의 역할은 이제 점점 드는 생각은 제가 개발하기보다 잘 개발된 기술들과 또 컨텐츠들을 적절한 아이들에게 잘 적용해서 사실 검증하고 실증을 잘 해드리는 게 제 역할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3년 전에 제가 이러한 필요성을 느꼈을 때는 사실 좀 마음에 쏙 드는 방법, 그리고 제가 조금 내용에 좀 일일이 개입할 수 있는 회사나 컨텐츠들이 적절하게 있지 않아서, 그래서 제가 이제 선정한 두 회사를 의 도움으로 이제 소셜 로봇과 게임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여정에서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개발을 직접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중간에 현재 수준을 그냥 한번 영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제가 그냥 연구실에서 굉장히 그냥 러프하게 찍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나는 마음 챙김에 관심이 많은 미쿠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여기 명상 엑스포에 초대받아서 기뻤어. 하지만 일요일 아침에 여기에 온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었어. 나는 일요일에 늦게 일어났는데 오늘 좀 일찍 일어나서 힘들어. 힘든 마음이 들 때 내가 자주 하는 명상이 있어. 한번 같이 해볼래? 짜증스러운 표정을 지을 수 있니? 분명 넌 할 수 있을 거야. 진짜로 짜증스러운 표정을 지어봐. 어쩌면 오늘 조금 슬프고 화가 났을지도 몰라. 그렇다면 슬픈 표정을, 아니면 화난 표정을 지어봐. 이제 정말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그 나쁜 감정을 날려봐. 한 번 더. 아직 화가 다 나가지 않았을지도 모르니까. 이제 정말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그 나쁜 감정을 날려봐. 허리를 정말 곧게 펴고 살짝 미소 지어도 좋아. 한 번 더 길게 숨을 들이마셨다가 끝까지 내쉬어봐.
네, 시간 관계상 <laughs> 보셨는데요. 일단 아, 애들은 이런 수준으로 하는구나 라는 <laughs> 거를 보셨을 거예요. 가능하면 쉽고 그리고 깊이는 깊지 않지만 어렵지 않게 아이들이 재밌게 받아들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아이들 수준에 맞춰서 어떤 연령의 아이들이 경험하게 될 건지 고려해서 저희가 내용을 맞춰서 만들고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길게 보여드린 거고요. 이 정도 길이도 애들은 한 번에 한 테이크에 갈 수가 없는 애들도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잘라서 짧게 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른들에게 인기가 많은 그런 앱이나 너무나도 멋진 그런 내용들이 사실 아이들에게는 좀 어렵고, 사실 내용이 어렵다기보다 이제 옆에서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좀 따라하기도 힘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으로 이렇게 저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도하고 있는데 오늘 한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사실 이런 이제 로봇을 통해서 마음 챙김을 하는 것은 제가 처음으로 하는 것은 아니고 예전부터 여러 가지 이제 시도했던 로봇들이 있고요. 사실 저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리쿠라는 로봇보다 너무나도 멋진 로봇이 예전부터 나와 있었어요. 예전에 이미 나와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clears throat> Get into a comfortable position. You may want to lie down, or if you can't do that, make sure you are sitting comfortably and that your shoulders are relaxed. Close your eyes, or if you want to keep them open, focus on a plain wall or something in the middle distance. Relax your mouth and loosen your jaw without making any effort to put them in a certain position. Now, just breathe. Take a deep breath in and out. In and out. Listen to your breathing. Every breath sounds different. Every breath feels different. Every breath is a different length, going in and out. Every time you breathe in, you take in a different amount of air. Perhaps your breath is cooler as you And warmer when you exhale. Now purposefully bring air through your nose. Notice how cold the air is. Open your mouth and breathe out the warm air.
그래서 이미 앞에 이거 보시면 동작이나 자연스러움이나 이런 이제 영어이긴 하지만 굉장히 이미 잘하고 있는 로봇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미 그런 게 있는데 오히려 조금 더 잘 미숙한 것 같고 잘 못하는 로봇을 왜 다시 만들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키가 크고 크기가 큰 로봇일수록 굉장히 비싸다는 걸 저도 이제 연구를 시작하면서 알았고요. 동작이 굉장히 자연스러울수록 액추에이터가 굉장히 많다는 얘기인데 일단 전기도 엄청 많이 들고 그리고 저렇게 이제 소개 영상으로는 찍었지만 병원에서 현장에서 쓰기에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걸 저도 이제 로봇 연구를 하게 되면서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물론 아주 최고의 기술도 중요하긴 하지만 현장에서 정말 이제 연구 단계를 넘어서서 활용을 하는 사람, 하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어느 정도 수준에서 보급이 가능한지 그러한 기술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떤 내용이 있는지 먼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보여드렸고요. 이러한 이제 로봇을 통해서 마음 챙김을 하는 경우에도 뇌에 어떤 활동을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가 되어 있는 것 이미 나와 있고 이미 앞에 이제 대표님들도 보여주셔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키 큰 로봇 말고 작은 로봇도 나와 있는 로봇이 이미 있습니다. 소프트뱅크에서. 그래서 이제 이러한 작은 로봇들이 사실 명상까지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심리적으로 개입을 해서 병원 생활에서 아이들에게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다는 것들이 연구된 사례가 있고요. 영상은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아암 환자에서도 이러한 병원에서 여러 가지 수행된 연구를 보면 통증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도 줄여주고 아이들이 병원 생활에서 병원 생활 자체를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치료에 좀 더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자기 질환에 대해서 이해도를 높이는 데 있어서 어떠한 의료진이나 부모가 설명하는 것보다 좋다는 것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러한 기존의 연구들을 배경으로 앞에서 보신 리쿠라는 로봇을 데리고 크게는 두 가지 연구 과제를 하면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컨텐츠를 전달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2021년부터 올해까지 하고 있는 연구에서는 마음 챙김뿐만 아니라 이제 아이들에게 필요한 정서적 지지와 그리고 교육을 이제 리쿠를 통해서 전달함으로써 아이들의 환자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리쿠라는 로봇이 기존의 최고의 로봇은 아니긴 하지만 이 표정에 있어서는 저는 아직까지 표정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두 개의 눈이 각각의 이제 스크린으로 되어 있는데 그 벡터를 통해서 저희가 원하는 다양한 표정을 구현할 수 있고, 이러한 눈 표정 하나만으로 아이들에게 굉장히 이제 자연스럽고 그리고 나와 정말 인터랙션을 하고 있구나 하는 느낌을 구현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특별히 선정한 로봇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2021년부터 약 8년 반에 걸쳐서 이러한 이제 환자에서 스트레스를 줄여줄 뿐만 아니라 로봇을 통해서 이제 소통하고 공감하고 관찰하는 기술을 통해서 앞서 말씀드린 이제 통증 조절하는 데 있어서 비약물적 치료를 좀 더 효과적으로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기존의 이제 명상 앱이나 다양한 이제 웰니스 기반의 연구들과 달리 저희가 병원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제 근거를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나중에는 이제 식약처에서 이제 시행하는 탐색 임상이나 허가 임상을 통해서 실제로 병원에서 치료제, 디지털 치료제로 사용하는 것까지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긴 시간을 통해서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간단하게 그럼 디지털 전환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리면, 앞서 보여드린 저희 리코가 하는 내용은 이제 빌더를 통해서 저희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직접 작성해서 넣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하는 이유는 저희가 여러 가지 AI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보여주셨는데, 소아환자라는 특성, 그리고 병원에서 저희가 제공하려는 내용에 있어서 좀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내용을 조절하려고 하다 보니 이제 아직까지는 완전하게는 AI 맡기기보다는 저희가 원하는 내용을 입력을 해서 이제 구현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계속 실시간으로 저희 치료사가 원격으로 로봇을 조정을 해서 중간중간에 생기는 여러 가지 이제 변수를 대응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제 앞서 보여주신 AI 기반의 자유대화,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앞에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빌더 앱을 통해서 여러 가지 마음 챙김 빌더 컨텐츠가 있는데,
오늘은 다양한 마음챙김 놀이를 해볼 거야.
시간 관계상 이 영상은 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마음 챙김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명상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병원에서 이제 마음 챙김을 하고 통증이 나가 아니라 스트레스가 나가 아니라 그냥 내 안에 잠시 머물다가 떠나가는 것이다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는 이러한 교육을 같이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다양한 질환에 대한, 그리고 통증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아질 것인지에 대한 교육의 내용을 이렇게 빌더에 넣어서 필요에 따라서 저희가 선택해서 제공할 수 있도록 로직을 넣어가지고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내용으로 이제 만든 질병교육 컨텐츠가 있는데요. 시간 관계상 이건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 얘기를 너무 길게 했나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들을 바탕으로 이제 사실 오늘은 주로 저희가 intervention을 어떻게 하는지, 그러니까 아이들의 이제 상태를 파악하고 진단이 되었을 때 어떻게 도움을 줄지에 대한 디지털 전환에 대한 고민을 알려드렸고요. 사실 저희는 이제 진단부터 평가, 그리고 이제 중재, 그리고 중재 후 평가, 이렇게 네 단계의 모든 각각의 기술들을 개별적으로 개발해서 전체 여정의 디지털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짧게 말씀드리면 이제 최근에 좀 각광을 받고 있는 디지털 치료기기의 개념이 있는데요. 예전 같으면 이제 웰니스로 그냥 원하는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사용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했던 여러 가지 이러한 디지털 솔루션들이 이제 의학적 장애나 질병의 예방, 관리, 치료를 하기 위해서 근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치료적 개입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의료기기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이러한 이제 범용성 하드웨어에 설치되어 있어야 하고요. 국가에서 이제 국제적 질병 분류에 해당되는 질병을 대상으로 과학적 근거가 있는 경우에 디지털 치료기기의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러 가지 사실 디지털 치료기기만을 목표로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저희의 일부 내용은 이제 디지털 치료기기로까지 허가를 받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좀 더 엄격하게 실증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시간을 좀 맞추기 위해서 몇 개의 영상을 띄워넣긴 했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짧은 시간에 저희 병원에서 아이들에게 왜 이러한 것들을 하려고 하는지 조금이라도 좀 전달이 되었으면 하고요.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